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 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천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분별력 없는 마녀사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십칠 절에 그 이래가 거의 참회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 날은 어, 지난주에 우리가 봤듯이 바울이 나실인을 서약한 네 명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그들을 위해서 각종 희생제물의 비용을 치러주고 어, 그리고 그들의 희생제사에 참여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철저하고 경건한 유대인인가 이걸 결정적으로 보여주는 날이었습니다. 자, 바로 이 날이 눈앞에 있을 때 이게 오순절 절기를 위해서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붙잡았던 겁니다. 이 아시아 지역은 바로 바울이 에베소를 중심으로 해서 삼 년간 성공적으로 사역했던 곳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유대인들은 여러 차례 바울을 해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바울을 추종하는 많은 신자들이 있었고 또 그를 보호하는 고위 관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을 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시아에서 온 이 유대인들이 성전 곧 이스라엘 남자들이 들어가는 그 뜰에서 바울과 마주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 만남을 하늘이 주신 기회로 알고서는 순식간에 그곳에 있는 무리들을 충동하면서 외쳐댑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일 번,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붙잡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을 보시면은 뭐라고 외치고 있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곳을 더럽혔다. 이렇게 외쳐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붙잡은 곳은 성전이 이렇게 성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남자의 뜰이 있고 또 여인의 뜰이 있고 이방인의 뜰이 있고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성인들이 남, 성인의 남자들만이 출입이 허용되는 그 성전 뜰, 그곳에서 바울을 붙잡고서는 그들에게 외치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아 도우라 할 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남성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에 대해서 엄청난 주장을 서슴없이 펼치는데요. 그게 이제 폭발적인 주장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십팔 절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유대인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한다. 그러면서 그것을 모든 곳을 가르치는 자다. 이것은 유대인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근본 요소가 바로 이 율법과 성전인데 율법과 성전을 비방해서 가르치는 자다. 이게 엄청난 주장을 한 겁니다. 자, 이런 허무맹랑한 주장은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바울이 모세를 배반한다라는 이 고소보다도 더 파괴력이 있는 그런 어, 내용이었던 거죠. 두 번째는 그들의 이러한 주장의 구체적인 실증으로 바울이 심지어 헬라인들까지도 이 성전에 데리고 들어와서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지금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 속에는 바울이 모든 지역에서 모든 사람에게 지금 유대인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하여 가르치는 것도 부족해가지고 한술 더 떠가지고 심지어는 이방인들을 성전으로 데리고 왔다라는 뜻이 지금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남자들이 모여있는 이 곳은 이방인들이 결코 들어올 수 없는 곳이에요. 이방인들은 이방인의 뜰에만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그들이 바울의 인도로 이곳에 들어왔다는 사실은 지금 엄청난 문제가 아닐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자의 뜰은 레위인 뜰 다음으로 성전에서 가장 근접한 부분입니다. 더욱이 이방인의 뜰에서 여인의 뜰로 넘어가는 곳에 분명한 경계의 벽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방인의 또 출입을 이렇게 엄금하는, 엄중하게 금하는 경고문이 일정한 간격으로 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경고의, 경고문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이방인들이 이 경계선을 넘어가 들어가면은 죽임을 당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범죄가 경건한 유대인들에게는 얼마나 심각한 신앙의 문제인지를 어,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온 이 유대인들은 일전에 바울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와 이 예루살렘 성중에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 이방인이 분명 지금 바울과 함께 이스라엘 남자의 그 뜰까지 왔을 거라고 억측하면서 지금 이렇게 외쳤더라는 거죠. 자, 그들은 바울을 붙잡은 다음에 구체적인 아마 물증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남자의 그 뜰에 들어오지 않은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를 찾으려고 아마 온 힘을 쏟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구타하면서 그가 어디에 있느냐고 아마 윽박지르기도 했겠죠. 삽시간에 예루살렘 온 성은 요동을 합니다. 백성들은 바울에게 돌진해서 지금 그를 붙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자, 그러면서 이때 성전문은 즉시 닫혀요. 바울은 이 이스라엘의 남자의 뜰에서 여인의 뜰을 거쳐서 이방인의 뜰으로 끌려 나와가지고 지금 죽임을 당하려는 어떤 찰나에 있었어요. 지금 바울을 쳐 죽일 작정으로 지금 구타까지 하고 있었던 그런 때예요. 자, 이때 예루살렘에 소란이 있다라는 보고가 즉시 로마 주둔군 최고 사령관 천부장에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보고가 즉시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로마 주둔군이 성전의 북서쪽 모서리 그곳에 위치한 안토니아 요새에 항상 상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새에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이 높은 망대가 있었는데 이 망대들이 여러 개가 있으면서 이십사 시간 보초들이, 로마 군인들이 보초를 서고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 군인들이 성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즉시 포착해가지고 항상 상관에게 보고하게끔 될 수, 어, 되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천부장이 책임자로 있는 것으로 볼 때 이 당시 규모는 아마 보병 칠백육십 명에다가 기병 이백사십 명 정도 있었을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중무장을 한 이 정도의 병력의 규모라면은 성전에서 어떤 소요가 일어나더라도 즉시 진압할 수가 있었던 거죠. 특별히 이 요새는 계단을 통해서 성전의 뜰과 직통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군인들이 이 성전의 뜰에 출입하는 것이 아주 용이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심각한 소요가, 요도, 소요가 발생했다라는 보고를 이 천부장이 받게 되니까 이 천부장이 친히 그 지휘하에 있었던 군인들, 백부장들을 대동해가지고 즉시 현장으로 이제 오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로마군의 이 출동을 보고서는 바울을 구타하는 일을 즉시 중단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천부장이 즉시 바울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고 명령을 내리죠.
아마 군인들은 한 사슬로는 바울의 양손을 묶었을 것이고 다른 사슬로는 아마 발을, 양발을 묶었을 것으로 보여요. 처음에는 안토니아 요새 안으로 이렇게 인도해 갈 목적이었는데 막 풀이, 무리들이 폭력으로 인해서 삼십오 절에 보면 군인들이 바울을 들고 갔다라고 표현되어 있을 것을 볼 때 바울의 발까지도 결박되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입니다. 천부장이 무리에게 바울이 행한 일을 물었을 때 그들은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자, 삼십삼 절에 천부장은 무리들에게 바울이 누구고 지금 무슨 행동을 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런데 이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응이 가관이죠. 삼십사 절에 보면 어떤 이는 이 말로 어떤 이는 저 말로 횡설수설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인 무리들이 각기 다른 소리로 외쳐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천부장이 지금 현장에서 이 사건 진상을 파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주둔군의 진영 안으로 데려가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무리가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이 제각각 달랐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 무리들은 불확실한 소문, 또 그에 근거한 군중심리, 격앙된 감정, 이걸로 지금 한 사람을 죽이려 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건 예루살렘 유대인들이 지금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을 선동한 겁니다. 충동시켜가지고 동요된 나머지 이게 지금 실상도 파악하지 아니한 채 이 충동에 지금 부안회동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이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킨다라고 말은 하면서도 정작 율법을 가르치는 바를 따르지 않았던 거죠. 이 비슷한 현상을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봤었죠. 에베소에서도 이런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에베소 이 사람들이 은장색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의 그 선동에 동요돼 가지고 에베소 연극장으로 막 몰려가서 소리쳤었는데 자신들이 무슨 이유로 거기에 모여 있는지도 몰려왔는지도 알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 에베소 어, 장, 그, 그때 소요 사건에서 우리가 봤었어요. 자, 느낀 점 사 번입니다. 분명하지 않은 이유로 한 사람을 죽이려는 무리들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아, 세상 사람들은 자기 주관 없이 어떤 세상의 시류에 그냥 부안뇌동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자기의 이기적인 목적을 채우려는 자들에 의해서 이런 일들은 자주 악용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까닭도 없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불확실한 이야기들로 사람들을 판단하는 어떤 세상의 풍조.
이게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어, 만연하잖아요. 예, 악플과 여러 잘못된 이야기들을 퍼뜨리면서 그것으로 막 요즘에는 얼마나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면서 그게 더 심한, 심한 시대가 되었습니까? 우리는 그런 세상 풍조에 우리는 따르지 않아야 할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민주사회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민주사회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다수의 의견을 존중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다수의 의견을 존중하다 보니까 다수가 언제나 진리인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대개의 사람들은 다수는 무조건 옳은 것처럼 생각하고 아무런 주관도 없이 그냥 무조건 다수만을 추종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자기가 왜 그 자리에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죠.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격이죠. 악한 일도 다수가 추종하다 보면 정당화되어지는 거예요. 심지어는 선한 일까지처럼 여겨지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주관 없이 다수만을 따르는 그 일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는 거죠. 다수가 반드시 진리는 아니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곳이라고 해서 무조건 따라가서는 안 되는 거죠. 세상의 시류에 우리가 동요되거나 우왕좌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성도에게는 뚜렷한 주관이 있어야 하죠. 그 주관이라는 것은 내 생각이 아닙니다. 참 진리인 말씀과 그 복음에 근거해야 되는 것이죠. 성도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른 길로 달려갈지라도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을 표대로 삼아서 요동함이 없이 그 길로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성도가 세상과 구별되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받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이유 없는 험담과 불확실한 이야기를 하는 자들 앞에서 나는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내가 그런 잘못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합니까? 자, 아무 까닭 없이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불확실한 이야기들로 사람들을 판단하는 이 세상의 풍조, 우리는 따르지 않겠다. 우리가 결단하며 가야 되고, 확실한 내용을 알아가려는 노력이 필요하고, 또 성령님께서 주시는 분별력이 우리 안에 있을 있도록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의 어리석은 대화에 휩쓸리지 않고 말씀에 뿌리 내린 분별력을 갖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가 확산세 속에 주의 백성들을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또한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잘 지켜보호해 달라고 주의 은총을 구하면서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